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삼십칠 점 이 패치로 신규 출시된 패스와 그다음에 스킨 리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먼저 패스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카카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오천오백 원, 그리고 스팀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사 점 구구 달러 구매가 가능하고요. 패스 보상에는 무료 보상과 그리고 유료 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과금만 하셔도 얻을 수 있는 이제 항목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패스 레벨별로 삼십 레벨, 사십 레벨, 칠십 레벨별로 어떤 보상을 총 얻을 수 있는지 표로 정리를 해서 한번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표를 보시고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유료 구매를 하시면 과연 이 내에 패스에 어떤 스킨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다음과 같이 엠포랑 스크스 스킨이 출시가 됐고, 이번 패스는 전반적으로 약간 핑크 컨셉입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패스에서 좀 마음에 드는 게 무기참이 무료로 얻는데 이번에 되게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핑크 색깔 무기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무기참을 무료로 이제 구매를 하지 않아도 얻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엠블럼 같은 경우도 패스 엠블럼이 이번에 솔직히 제일 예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nameplate 코디하기 되게 좋게 예쁜 네, 그 엠블럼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기참이랑 nameplate, 아, 엠블럼이 정말 마음에 들고요. 이 외에도 뭐 상가방, 삼뚝, 그리고 낙하산 스킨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스 구성별로 트랙별로 오 세트 보상이 있는데요. 먼저 트랙 일은 도넛맨입니다. 그래서 도넛맨 얼굴 외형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전 도넛맨 모자가 되게 마음에 들고요. 트랙 이에 보시면 이제 헤어스타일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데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그런 옷 세트고요. 트랙 삼는 무료 보상입니다. 그래서 트랙 삼를 획득할 수 있는 패스 레벨 이십일 레벨만 달성하셔도 해당 스킨을 좀 힙한 패션인데 무료로 획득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게임 내에서 한번 보상을 보시면 리뷰를 한번 해보면요. 다음같이 트랙 일 보상인 도넛맨은 같이 도넛 마스크로 이런 형태로 스킨이 있고요. 장갑이랑 바지, 그리고 제가 이번에 되게 좋은 점이 이 바지가 정말 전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보시면 산타 아들의 바지가 없었던 분들은 이 바지 획득을 하기 위해서 패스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트랙 이에 지금 헤어스타일이 있는 스킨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트랙 이의 보상인데 헤어스타일은 한번 색상을 바꾸면 기본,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빨간색까지는 분홍색 뒤에 포니테일의 컬러가 지정이 되고요. 어, 다 분홍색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보시면 애쉬도 분홍색, 갈색도 분홍색, 포니테일은 분홍색 컬러로 동일합니다. 이런 식의 헤어 컬러입니다. 그리고 트랙 쓰리 무료 보상이죠. 무료 보상이 굉장히 힙한데 이런 식의 보상에서 카리나나 아니면 에스파 등등 스킨이랑도, 뉴진스 스킨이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힙한 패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괜찮게 출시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신발 스킨 같은 경우는 약간 스니커즈 운동화 느낌으로 같이 보시면 이런 형태로 출시가 됐네요. 그래서 한번 다시 돌아오면, 아 그리고 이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잠시만요. 네, 한번 확인하고 보여드리면 유료로 구매하셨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모트는 다음과 같은 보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 예쁘다라고 생각은 안 드는데요. <laughs> 네, 제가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근데 트랙 쓰리에 무료로 주는 이모트가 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약간 한입 할래 하면서 도넛 두 개를 꺼냅니다. 정말 킹받게 상대를 만들 수 있는 약간 이런 이모트인데 패스 구매하지 않아도 해당 이모트는 획득 가능합니다. 이십일 렙까지 올리면요. 그래서 이어갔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어, 비용 한 패스 레벨 계산기를 가져왔어요. 지난번이랑 사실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평균 몇 시간 플레이하는지를 X로 잡고요. 일주일에 며칠 게임을 하는지를 Y로 잡으면, 어, 그 다음에 이런 식의 계산기를 만, 개, 예상 누적 경험치 계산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하루에 평, 어, 플레이 시간의 평균 접속일 기준으로요. 여섯 시간이고 일주일에 플레이율은 칠 일 내내 게임을 한다 라고 하면 칠을 Y에 대입해 주시고요. 위클리 미션을 총 몇 차례 클리어할지를 정하는데요. 보통은 사 주, 마지막 주차에 모두 다 클리어 가능하기 때문에 사 주차 모두 다 클리어를 하면 십팔만 사천 경험치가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G코인 레벨업을 몇 회 했냐를 G로 잡는데요. 사실 대부분 안 하기 때문에 거의 다 뭐 이번에도 예시로 들 땐 영으로 잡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수식에 X는 육 그리고 Y는 칠을 대입하고요. 그리고 이때는 플레이 시간은 실제 인게임 플레이 시간입니다. 그리고 조랄사 제외하고 인게임 플레이 시간이기 때문에 한 여섯 시간 정도 플레이 시간을, 인게임 플레이 시간을 잡으면 실제로는 한 뭐 일곱, 여덟 시간 정도는 플레이를 하셔야 이 정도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예상 누적 경험치는 팔십구만 이천사백 경험치인데요. 이제 이 테이블을 참고하셔서 팔십구만 이천사백이 이 경험치 어디에 걸리는지를 보면 육십팔 렙과 육십구 렙 사이인 이 경험치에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팔 렙, 예상 레벨은 육십팔 렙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외에도 한번 겨-, 이 수식으로 계산을 해보셨을 때 이제 해당돼 나오는 예상 누적 경험치가 어느 레벨에 걸리는지를 확인하시고 예상 레벨을, 어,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근데 또 이거 보시기 좀 계산하기 번거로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며칠 게임을 하는지를 그래프 색깔로 구분을 해왔고요. 그래서 하루부터 칠 일까지 해서 그래프 색은 다음과 같고, 그리고 일주일 기준 평균 게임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 시간부터 여섯 시간을 다음과 같이 계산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봐, 보는 방법은요, 한 일주일에 제가 만약에 사 일 접속을 해요. 그러면 초록색 그래프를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일주일에 평균 이 하루, 사 일 접속할 때 한 네 시간 게임을 한다고 하면 예상 레벨은 한 사십오 렙 정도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고 예상 패스 레벨을 보시고, 아, 나는 이 정도 되니까 예상 보상이 자 앞에서 정리해드린 한 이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획득 가능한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고 이번에 한 달 출시로 이제 한 달 주기로 출시된 스킨을 리뷰하면 언체인드 토끼인데요. 먼저 메가번들의 가격은 사천오백구십 지코인, 그리고 각각 세트의 가격이랑 그리고 비피로 단품을 모두 다 구매했을 때 비피 도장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무기랑 장비, 그리고 이모트, nameplate 같은 경우는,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어, 비피로 구매가 불가능합니다. 지코인으로 무조건 구매를 가, 가능한데 그걸 제외하고 오 세트, 이 세 개 세트를 모두 다 구매하신다면 이십이만 팔천 비피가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무기 세트를 또 따로 나눠봤는데요. 무기 세트는 단가는 무기당 구백구십 지코인이고 무기참은 사백 지코인입니다. 장비 세트는 사백, 단가는 사백이고 세트는 천팔십입니다. nameplate랑 스프레이는 다음과 같고요. 이모트 세트는 팔백 지코인이고 단가는 오백 지코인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어, 여기 무기, 장비, nameplate, 스프레이 중에는 딱 마음에 드는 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괜찮은 스킨을 픽하라고 하면 여기서 제가 좀 빠뜨린 게 있다면 패스 구성품에서는 바지 스킨, 유료 스킨으로 얻을, 유료로 얻을 수 있는 그 도넛맨의 바지, 하얀색 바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렇게 해서 좀 구매할 만하다라는 거는 이것도 한 이 년 전에 이십이 년도에 아마 산타들의 바지가 패스가 나왔을 때 그때 하얀색 모피 재킷이랑 좀 같은 모델링일 거예요. 근데 이번에 검은색으로 출시가 됐죠. 그리고 배드버니 같은 경우는 최후의 날이라고 장인 토큰, 배 토큰으로 옛날에 구매 가능했던 그 스킨의 신발, 스킨의 모델링이 조금 비슷한데 좀 깔창 부분이 이제 아랫부분이 좀 보라색으로 에어 부분이 쿠션이 들어간 그런 디자인이어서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잘 코디를 한다면요. <laughs> 네. 그리고 버니 마스크도 좀 약간 유니크하지 않나요? 약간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재킷 스킨은 솔직히 저는 재킷은 예쁜 스킨이 많기 때문에 굳이긴 한데 그런 유사한 재킷 스킨이 없다면 좀 구매할 만한 것 같고요. 패스 같은 경우는 무료 보상도 충분히 예쁜데 다음같이, 어, 도넛맨 마스크나 아니면 엠블럼 보상이 좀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 구매하실 만하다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달 주기로 출시된 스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장비 스킨, 무기 스킨보다는 옷 스킨 예쁜 게 많기 때문에 낱개로 비피로 괜찮은 것만 선별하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뭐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네, 끝으로 영상 마치기 전에 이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이모트는 저작권 때문에 일단 노래를 껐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번에 언체인드 토끼 세트에 있는 이모트입니다. 노래도 약간 땅땅 하면서 약간 재밌긴 한데 그렇습니다. 되게 이번에 전반적으로 좀 힙하게 나오는 스킨들이 되게 힙하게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춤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좀 트렌디하면서 힙하게 나온다고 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많이 괜찮아서 괜찮게 출시됐다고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한번 스킨을 살펴봤는데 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